지난밤에 평안하셨습니까? 자고 일어나니까 태풍이 지나가고 없더라고요. 영남 지역에 여러 동료 목회자들이 있는데 부산, 진주, 포항 여러 목회자들의 안부를 물어보았습니다. 포항에 있는 안수를 같이 받은 동료 목사가 오천에서 목회를 하고 있는데 자기 사랑하는 성도의 가정에 함께 살고 있는 그 세대의 주민들 7명이 지하 주차장에 내려갔는데 실종되었다라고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지난밤 태풍이 지나갔습니다. 여러분들이 보시는 것처럼 우주정거장에서 태풍의 눈을 보여준 한 장의 사진이 태풍의 위력이 얼마나 강한지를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우리가 이 태풍의 중심의 눈, 이 눈을 보면서 우주인들이 그곳에서 태평양에서 일어난 이 바람의 크기가 얼마나 큰지 그들도 충격을 받았다 그럽니다. 오늘 저는 태풍이 남기고 간 교훈에 대한 부분들을 좀 생각해 보고자 합니다. 태풍은 우리에게 무엇을 남기고 갔을까? 실은 제가 이번 화요일과 다음 주 화요일 그리고 11월 달에 두 번 화요일 말씀 배정이 되어 있어서 무슨 주제로 말씀을 생각할까를 한 달 전부터 고민을 많이 하고 기도를 했습니다. 그러면서 바울의 1차부터 4차 선교 여행을 다루려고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어제가 태풍이 오고 또 오늘 밤늦게 빠져나간다는 이야기 들어서 태풍에 관련된 주제로 바꾸게 되었습니다. 태풍의 위력이 정말 크다는 생각을 여러 사진을 통해서 보게 되는 것 같습니다. 사진을 계속해서 좀 보여주시면 좋겠습니다. 2003년 매미가 올라왔을 때도 그 위력은 정말 컸었죠. 여러분들이 지금 보고 있는 이 컴퓨터는 그냥 컴퓨터가 아닙니다. 우리나라 기상청에 있는 슈퍼컴퓨터죠. 컴퓨터에도 이름이 있습니다. 우리, 누리, 미리라는 컴퓨터의 이름을 가지고 있는 이 컴퓨터들은 한 대가 350억에서 많게는 500억까지 나가는 컴퓨터라고 합니다. 이 컴퓨터 한 대 설치하려면 큰 건물 하나가 필요하다는 거예요. 근데 이 컴퓨터가 지난달 8월 8일에 서울 지역의 강수량을 70에서 80mm로 예고했습니다. 그리고 모두가 생각하기를 이 비도 많은 강수량이기 때문에 주의가 필요하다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예측을 뛰어넘어서 381mm가 내렸습니다.
이 영상에 아마 뉴스를 통해서 보았을 거예요. 강남 일대가 물에 잠겨버리는 영상이죠. 충격 그 자체였습니다. 서울 도심 한복판이 물바다가 된 것이죠. 그러면서 기상청장이 한 뉴스 프로그램에 나와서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우리의 예보력과 이 기술력은 세계 어떤 나라보다도 강하지만은 유럽에 있는 그 비싼 컴퓨터와 전문가들이 나와서 예상한다 하더라도 그날의 기상에 관련된 부분은 100mm 이상 비가 올 거라고 예측하지 못했을 것이다 라고 말했어요. 그러면서 태풍이 밀려오는 이 시점에 그가 청장으로서 당부한 말이 이와 같은 말씀이었습니다. 모든 태풍은 시작과 끝 시점까지 12시간이 넘지 않는다. 12시간만 버텨달라. 태풍이 한 지역을 벗어나는 데까지 반경이 크게는 400km 된다 할지라도 12시간이면 빠져나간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12시간만 버텨달라는 것이었습니다. 왼쪽의 사진은 삼육대학의 2011년 찍은 사진이고요. 오른쪽 사진은 오늘 정오에 찍은 사진입니다. 제가 이 사진을 보면서 달라진 게 있더라고요. 뭐가 달라졌을까요? <laughs> 여기 정확하게는 제가 모르겠습니다. 여기 같아요. 이 나무 한 그루가 지난달 8일 서울에 많은 비가 내려졌을 때 쓰러졌습니다. 비가 많이 올 때에 삼육대학에 그 큰 소나무가 쓰러진 거 보면 가슴이 아픕니다. 그러면서도 때로는 어떤 소나무는 오야봉에 우리의 기도의 상징이 되는 십자가로 남아있어서 감사하기도 하고요. 오른쪽에 이 사진은 그 아름다리 큰 이 소나무가 사라지고 없는 것을 보면 좀 허전하다는 생각이 저는 정문을 들어올 때마다 느끼게 됩니다. 하이프는 그의 글에서 이런 말씀을 남겨주었습니다. 만약 그리스도의 제자된 자가 진리의 뿌리를 박고 기초를 놓아서 영원하신 반석과 확고한 연합을 이루고 있으면 모든 그리스도의 추종자들이 참으로 잘생긴 백향목들이 되지 않겠는가? 근데 이 앞서의 말씀에 어떤 말씀이 있냐면 어떤 백향목은 잔뿌리를 가지고 내려가다가 그 뿌리를 더 이상 내려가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하지만 어떤 억센 백향목은 그 뿌리가 그냥 어느 부위에서 멈추는 게 아니고 암초까지 내려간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 잔뿌리를 그 암초에 같이 붙잡는다는 거죠.
때로는 저희가 삼육대학에서 거의 몇십 년, 100년 가까이 된 소나무가 사라지는 것을 보면 우리의 믿음에 대한 부분들도 생각해 보게 됩니다. 우리의 신앙이 때로는 40년 모태교인, 목회자를 할지라도 한순간에 저 소나무가 쓰러지는 것처럼 쓰러질 수도 있겠구나 라는 생각을 갖게 되는 것이죠. 선지자왕 277페이지에는 태풍에 관련된 한 메시지를 남겨주었습니다. 우리는 얼마나 자주 지진과 태풍의 소문과 화재와 홍수로 인한 인명과 재산의 큰 손실에 대한 소문을 듣고 있는가? 표면상으로는 이 재난들은 인간이 전혀 제어할 수 없는 혼란스럽고 무질서한 자연의 힘의 변덕스러운 돌발 사건인 것처럼 보인다. 이게 과학자들이 말하는 거 아닌가요? 인간이 전혀 제어할 수 없는 혼란스럽고 무질서한 자연의 힘의 변덕스러운 돌발 사건. 그래서 우리나라 기상청에서도 장마 백서를 10년마다 만들어내는데 이제는 우리의 기후의 변화에 대한 부분들을 예측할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돌발 사건인 것처럼 보인다는 거죠. 하지만 정말 이것이 돌발 사건일까요? IP는 우리에게 이와 같은 영적 교훈을 줍니다. 그 가운데서 하나님의 모든 목적을 읽을 수 있다. 어제 지나간 그 태풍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목적을 읽을 수 있다는 거죠. 그것들은 하나님께서 남녀들로 하여금 위험을 느끼도록 각성시키는 매개물이다. 매개물들이다. 어떤 위험을 각성시키기 위해서 주시는 매개물들이라는 것이죠. 태풍이 지난 다음 우리의 마음속에 밀려오는 위험들로부터 각성시키는 뭔가가 없다면 우리는 어떤 중요한 영적 교훈 하나를 잊어버린 것이 될 것입니다. 여기에 기록되어 있는 것처럼 세속적인 과학에서만 단련을 받은 마음, 우리가 뉴스를 보거나 기상학자들의 이야기를 듣거나 전문가들의 이야기를 통해서 단련된 그 마음은 안타깝게도 하나님의 사물을 깨닫지 못한다. 그러나 동일한 마음이 거듭나고 성화되면 말씀 속에서 하나님의 능력을 볼 것이다. 동일한 마음이 거듭나고 성화되면 말씀 속에서 하나님의 능력, 우리를 위험을 알려주는 각성시키는 그 매개물을 알아차릴 수 있는 능력을 받게 된다는 것이죠.
한 말씀을 더 읽어드리겠습니다. 우리 지구상에 일어나고 있는, 어쩌면 우리 가까이서 일어나고 있는 상황들을 150년 전에 기록했지만은 정말 어제와 같은, 오늘 같은 이야기를 보여주는 것이죠. 화재는 침침한 숲과 인구가 조밀한 도시를 황폐케 만든다. 폭풍과 파수는 바다 위를 여행하는 자들을 기다리고 있다. 사고와 재난이 육지로 여행하는 모든 자를 위협한다. 태풍과 지진과 전쟁과 기근이 신속히 뒤를 이어 일어난다. 그러나 사람들의 마음은 굳어진다. 세속적이고 과학적인 것에 단련되어진 마음 때문에 그렇다는 것이죠. 그것은 절대로 우리를 각성시키지 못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여기에 그림이 나와 있는 것처럼 갈릴리에서의 광풍이 일어났을 때 제자들이 살아남기 위해서 몸부림치는 모습이고요. 하나는 제가 생각할 때는 사도 바울이 유라굴로라는 태풍을 만난 다음 그곳에서 함께한 사람들이 살기 위해서 몸부림치는 과정의 사도행전 27장의 이야기일 겁니다. 그리고 아래편에는 정말 이 땅에 전에 없었던 그 홍수 사건, 노아 홍수 사건의 이야기, 방주의 이야기가 담겨진 그림이죠. 제자들에게 일어났던 이 광풍은 마태복음 8장과 마태복음 14장에 두 번 언급되어 있습니다. 그 태풍이 일어났을 때 제자들의 마음의 상태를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격렬한 태풍이 갑자기 제자들을 엄습하였으나 그들은 태풍을 맞을 준비가 되어 있지 않았다. 왜냐하면 그날 그들이 배를 출발할 때는 너무 청명했거든요. 너무 돌발적인 것이었거든요. 그러니 태풍을 맞을 준비가 되어 있지 않았다는 것이죠. 그것은 갑작스러운 기상의 변화처럼 보였습니다. 그래서 갈릴리 호수에서 제자들이 죽을 뻔했던 이 두 사건, 마태복음 8장과 마태복음 14장에 나오는 이 두 사건의 내용을 살펴보면 오늘 우리가 태풍이 남기고 간 교훈을 읽을 수가 있을 겁니다. 마태복음 8장에 보면 바다에 큰 노을이 일어났다. 큰 파도가 일어난 것입니다. 배가 물결에 덮이게 되었으되 예수께서는 주무시는지라. 그리고 마태복음 14장에도 보면 비슷한 사건에 대한 이야기를 기록하고 있는데 예수님은 이 배에 계시지는 않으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오병이어 사건 이후에 홀로 산에 올라가시고 제자들을 먼저 보냈어요. 24절에 배가 이미 육지에서 수리나 떠나서 바람이 거스름으로 물결로 말미암아 고난을 당하더라.
물결로 배가 침몰하는 위기 속에 놓이게 된 것이죠. 25절에 보면 제자들이 배에 계신 주무시는 예수님을 깨웁니다. 주님, 구원하여 주소서. 우리가 죽게 되었나이다. 이 본문이 있기 전에 시대의 소망에서는 그들이 할 수 있는 모든 노력을 다 취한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는 더 이상 노를 젓는 것은 의미가 없다. 그리고 놓아버렸어요. 그리고 옆에 주무시고 계시는 예수님을 본 것입니다. 그제서야 예수님을 찾은 것이죠. 마태복음 14장에도 그들이 살기 위하여 몸부림을 치는 그 광경이 있고 25절에 밤 사경, 여러분 로마인들에게서 사경은 당시에 통용되는 사경은 새벽 3시부터 새벽 6시 사이의 그 시간입니다. 새벽 시간이에요. 그들이 아마 어두워질 무렵에 출발했을 겁니다. 일경에 출발했겠죠. 해질 무렵에 출발했을 겁니다. 밤새도록 그들은 노를 저으며 그들이 벗어나려고 했을 겁니다. 그러나 더 이상 할 수 없었을 때에 그때 예수님께서는 건너편에서 그들을 향해 걸어오시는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동일하게 26절과 마태복음 14장 31절에 주님은 그들에 대하여 한 말씀을 주십니다. 어찌하여 무서워하느냐? 믿음이 작은 자들아. 믿음의 질을 이야기한 것이죠. 그들이 살기 위해서 몸부림치는 그들의 끊임없는 노력에 대한 부분을 주님은 오히려 탓하시고 너희들이 마땅히 찾아야 될 한 분, 창조주, 모든 자연계의 위력보다 더 강력하신 하나님의 능력을 구하지 아니하는 것에 대하여 책망하시는 것이었습니다. 이르시되 믿음이 작은 자여 왜 의심하느냐? 그러자 27절에 마태복음 8장 27절에 이가 어떠한 사람이기에 바람과 바다도 순종하는가 라고 생각했어요. 마태복음 14장에서는 배에 있는 사람들이 그 광경을 본 다음 사람들이 예수께 절하며 이르되 진실로 하나님의 아들이로소이다. 신앙 고백을 하게 됩니다. 이것이 다 태풍을 만난 다음에 그들의 믿음과 신앙의 고백에 변화가 일어난 것이죠. 시대소망 381페이지는 이제는 죽는다고 생각한 바로 그 순간에 한 줄기의 빛이 무리로 그들에게 다가오는 신비한 한 모습을 드러내 주었다. 여러분, 이 본문의 말씀을 살펴보면 바닷가에서 걸어오시는 예수님의 이 모습은 예수님의 재림 때에 하나님의 백성들이 불안과 두려움 속에서 더 이상 희망이 없다고 생각할 때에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을 바라보게 될 때에 하늘 저편에서 동이 서에서 멀지 아니한 것처럼 주님께서 모든 각인들이 볼 수 있도록 등장하시는 주님의 모습처럼 우리는 이 광경에서 미리 암시하듯 볼 수 있습니다.
한 줄기의 빛이 물 위로 그들에게 다가오는 신비한 한 모습. 저는 이 모습이 우리가 장차 보게 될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의 모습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러나 그들은 그것이 예수인 줄 알지 못하였다. 제자들의 눈은 일제히 못 박힌 듯 거품 이는 바다의 흰 물결 위를 걸어오는 사람의 환상에 집중되었다. 제자들이 더 이상 우리에게 구원의 여망이 보이지 않았을 때 오직 바라본 예수 그리스도. 그러나 걸어오는 그분도 그들은 환상, 실체가 아니라고 생각했어요. 마지막 때에 하나님의 백성들이 겪게 되어지는 일도 그와 같으리라 생각합니다. 그러나 환상이 아니라 우리의 구주께서 만인들 가운데 보시도록 오실 것입니다. 선지자왕 277페이지는 도시마다 강포와 범죄가 넘쳐흐르고 있지만 그곳에도 노란 글씨, 올바른 가르침을 받으면 예수의 추종자가 될 수 있는 많은 사람들이 있다. 오늘 우리가 어떤 일들이 일어났을 때에 우리를 각성시킬 수 있는 매개물로 여기고 올바른 가르침을 줄 수 있다면 예수님을 따르는 추종자들이 우리의 캠퍼스에도 넘쳐날 것입니다. 믿는 사람들이 갈수록 우리 주변에서 찾기 어려운 시대에 우리는 같이 살아가고 있는 것이죠. 이럴 때에 용사가 적을 때에 주님의 싸움을 싸우는 것, 이것이 바로 우리의 시험이 될 것이다. 이때에 우리는 다른 사람들의 냉에서, 차가움에서 열을, 그들의 비겁에서 용기를, 그들의 반역에서 충성을 취해야 한다. 우리에게 믿음이 필요한 때가 있다면 바로 지금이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사진은 예루살렘에 있는 시온의 성문입니다. 그러나 증언복음 2권 76페이지에는 다가오는 이 위험에 대하여 경고하지 못하는 이들에 대한 이야기를 기록해 놓고 있습니다. 시온의 성벽 위에 서서 날카로운 눈으로 다가오는 위험을 주시하고 경고의 음성을 높여온 자들이 자고 있다. 이 위기의 시간에 가장 활동적이요 깨어 있어야 할 바로 그 사람들이 그들의 의무를 등한히 하고 있다. 이 시온의 성벽에서 다가오는 위험을 경고해야 될 사람들이, 그 사람들이 누굴까요? 그 사람들이 저희들일 텐데 안타깝게도 이 위기 시간에 깨어 있어야 될 사람들이 자고 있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이죠.
성도 여러분, 참으로 귀한 시간이 속히 지나가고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께서 타락한 세계에 보내주신 기별을 전파하기 위해서 주신 이 귀한 시간들이 도둑맞을 위험에 처해 있다는 것이죠. 우리에게 주어진 정말 찰나 같은 이 시간들이 도둑맞을 위기에 놓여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은 태풍이 남긴 교훈의 말씀을 담고 있기 때문에 태풍에 관련된 여러 정언의 말씀들을 읽게 됩니다. 허리케인, 폭풍, 태풍, 화재, 홍수, 재난 등이 꼬리를 물고 신속히 일어난다. 과학은 이 모든 것을 설명하고자 애쓴다. 하지만 우리가 바라보아야 될 것은 무엇일까요? 하나님의 아들의 오심이 가까움을 알리는 우리 주위의 허다한 징조들은 참된 원인이 아닌 다른 원인에 의한 것으로 이해된다. 여러분과 저도 동일하게 지금 일어나고 있는 것들에 대하여 과학이 우리에게 설명하는 것에 대하여 애쓰는 노력에만 멈춰버린다면 하나님의 아들의 오심에 가까움을 알리는 시온의 성벽에서 외치는 경고하는 자들의 소리는 들리지 않을 것입니다. 우리 주위의 허다한 징조들이 진짜 원인이 드러나지 아니하고 가려지게 되기 때문이죠. 그들은 얼마나 용감한 수병들인가. 그러나 극렬한 시련과 유혹의 태풍이 올 때 그들의 영혼은 파손하고 만다. 사람들은 타고난 재능을 가지고 있을 것이며 좋은 능력과 놀라운 자질을 가지고 있을 것이다. 그러나 한 가지 결점, 방종된 하나의 은밀한 죄는 벌레 먹은 널빤지가 배에 가져오는 결과, 곧 완전한 재해와 멸망을 품성에 가져온다는 사실이 판명될 것이다. 아무리 특별한 능력과 자질과 위치에 있다 할지라도 우리에게 있는 그 한 가지의 결점이, 그 은밀한 죄가 해결되지 않으면 마치 벌레 먹은 널빤지 같이 홍수가 일어날 때 파손되고 만다는 것이죠.
오늘 정오에 말씀을 준비하면서 다시 100주년 기념관을 향하여 살펴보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쓰러져 버린 소나무 한 그루를 생각하면서 제 자신의 모습을 떠올려 보았습니다. 우리의 믿음이 주님께 깊이 뿌리 내리지 못하고 주님을 향하여 우리의 시선이 고정되지 못하고 있진 않을까 돌아보게 되었습니다. 태풍은 지나갔습니다. 하늘은 여전히 청명하고 푸르고 또 여느 때와 같이 평화롭습니다. 이런 때에 우리 주님께서 우리에게 각성시켜 주기 위해서 주시는 이 매개물들에 대한 것들을 통해서 주의 오심을 다시 일깨움을 받지 못한다면 우리는 성령이 우리에게 거두어지고 있는 한 모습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시편 107편 28절부터 있는 말씀을 읽어드리겠습니다. 그때에 그들이 고통 중에 여호와께 부르짖었습니다. 이때도 주께서 그들을 구해내셨습니다. 여호와께서 폭풍우에게 속삭이시고 풍랑을 잠재우셨습니다. 바다의 파도가 잠잠해진 것입니다. 바다가 잔잔해지자 그들이 즐거워했으며 여호와께서 그들이 바라던 항구로 그들을 인도하셨습니다. 여호와의 변함없는 사랑에 대해 감사하십시오. 사람들을 위해 행하신 그분의 놀라운 일들에 대해 감사하십시오. 태풍이 지나간 우리들의 찬송과 감사의 주제가 시편 107편에 기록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우리를 이런 것을 통해서 소원의 항구로 더 가까이 인도해 주시리라 믿습니다. 욥기 38장에는 욥을 통해서 우리에게 귀한 교훈의 말씀을 남겨주셨지요. 바다가 그 못에서 터져 나올 때에 문으로 그것을 가둔 자가 누구냐? 그때에 내가 구름으로 그 옷을 만들고 흑암으로 그 강보를 만들고 한계를 정하여 문빗장을 치르고 이르기를 네가 여기까지 오고 더 넘어가지 못하리니 네 높은 파도가 여기서 그칠지니라 하였노라. 강한 파도와 바람이라 할지라도 그 한계를 정하셔서 넘어오지 못하게 하신 분은 누구셨습니까?
창조주 우리의 하나님이셨습니다. 그러므로 위기의 상황들이 생겼을 때에 우리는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귀한 음성에 귀를 기울이는 것이 마땅하리라 생각합니다. 누가복음 21장 36절에 그러므로 너희는 장차 올 이 모든 일을 능히 피하고 인자 앞에 서도록 항상 기도하며 깨어 있으라 하시니라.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들의 아버지, 지난밤에 태풍이 우리를 위험 가운데로 이끌었지만 우리를 지켜 보호해 주시는 분이 계심을 인하여 감사를 드립니다. 주님, 우리에게 알려주고 싶은 주님의 강한 메시지를 우리가 잊어버리지 않게 도와주시고, 우리 사랑하는 학생들에게 주의 오심을 증거하며 우리의 영혼의 닻 되신 예수 그리스도께 우리가 내릴 수 있도록, 그들을 믿음 가운데로 이끌 수 있도록 이번 학기를 축복하여 주십시오. 그리하여 우리 대학이 전에 없는 영적 부흥을 경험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이 저녁에 함께한 모든 성도들 가정마다 하나님의 은혜가 함께하셔서 우리 모두가 다 주님께서 인도하시는 소원의 항구로 그 바라던 곳으로 가게 하여 주시기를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